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진짜 눈치챌 방법이 없었다. 앞마당 못 먹은 걸 못 봐가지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대장님.
아, barrack도 이상하게 지어가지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아, 진짜 거지 같네, 진짜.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왜 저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아, 너무 싫다, 진짜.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자, 가자, 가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사령관님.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업 끝. 예, 대장님.
쟤는 왜 저기 가냐?
전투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한바탕 놀아볼까?
명령을 내리시죠.
대기 중. 명령만 내리십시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가자.
SCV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좋았어.
명령을 내리시죠.
전투 준비 완료. 가자. 대기 중.
예, 대장님.
가자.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아, 꺼져, 진짜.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대기 중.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 확인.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자, 가자, 가자. 사령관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대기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가자. 자, 가자, 가자. 가자. 사령관님, 좋았어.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갑니다. 이동. 전진 앞으로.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전진 앞으로.
어와, 바탕뼈!
목표 위치는 갑니다. 전진 앞으로.
듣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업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갑니다.
뭐랄까요?
목표 위치는
연구 완료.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갑니다.
어와, 바탕뼈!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SCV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문제 없습니다. 이동.
계획 있으십니까?
목표 설정.
예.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뭐랄까요?
갑니다. 목표 위치는
SCV 준비 완료.
뭐랄까요?
갑니다. 목표 설정. 갑니다. 기꺼이.
SCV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위치는
뭐랄까요?
갑니다.
듣고 있습니다.
어와, 바탕뼈!
거긴 못 치겠는데요. 작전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아, 왜 안 와?
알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갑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예. 계획 있으십니까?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어와, 바탕뼈!
목표 설정.
부족합니다.
뭐랄까요? 알겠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목표 설정.
예.
목표 설정.
네, 갑니다.
목표 설정.
SCV 준비 완료.
뭐랄까요?
SCV 준비 완료.
이동.
말씀하시죠, 대장님.
이동. 문제 없습니다.
네, 갑니다.
이동.
호우, 그 정도쯤이야.
목표 위치는 갑니다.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어우야, 다 덤벼! 계획 있으십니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끝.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시겠는데요. SCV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말씀하시죠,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아, 왜 깔라?
듣고 있습니다.
예.
와, 3렙도 켰어,
작업 끝.
호우, 그 정도쯤이야.
얘야?
말씀하시죠, 대장님.
예, 대장님.
음.
예. 네, 갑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네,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작업 끝.
연구 완료.
목표 위치는
SCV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명령 확인.
계획 있으십니까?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예. 말씀하시죠, 대장님.
SCV 준비 완료. 작업 끝. 예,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알겠습니다.
준비
SCV 준비
미네랄이
끝났습니다.
완료.
문제 없습니다.
부족합니다.
작업 끝. 작업 끝.
호우, 그 정도쯤이야.
작업 끝.
아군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갑니다.
SCV 준비 완료.
문제
뭐랄까요?
작업 끝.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갑니다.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네, 갑니다.
작업 끝.
준비 끝났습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골리앗 가도.
작업 끝.
말씀하시죠, 대장님.
작업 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뭐랄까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마누라 본부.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무선 교신기 가동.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통신 개시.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기꺼이 전진 앞으로.
통신 개시.
부속 건물 완성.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위치는
부속 건물 완성.
목표 설정.
무선 교신기 가동.
듣고 있습니다.
기꺼이.
그렇게 하죠. 작업 끝.
목표 설정.
골리앗 가도.
목표 위치는 갑니다.
뭐랄까요?
준비 끝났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거긴 못 치겠는데요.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어우야, 다 덤벼!
듣고 있습니다.
갑니다. 전진 앞으로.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시스템 작동 중.
목표 위치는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와, 바탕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전진 앞으로.
예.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진 앞으로. 기꺼이.
듣고 있습니다.
마누라 본부.
어와, 바탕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말씀하시죠, 대장님. 알겠습니다.
준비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끝났습니다.
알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거긴 못 치겠는데요.
계획 있으십니까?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뭐랄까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골리앗 가동.
예, 대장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문제 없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와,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거긴 못 치겠는데요. 듣고 있습니다.
예.
업그레이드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뭐랄까요? 네, 갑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마누라 본부.
어와, 바탕뼈! 네, 갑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문제 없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업그레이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문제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통신 개시.
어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어와, 바탕뼈!
목표 설정.
어와, 바탕뼈!
목표 위치는
계획
통신 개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있으십니까? 계획 있으십니까?
시스템 작동 중.
명령을 내리시죠.
계획 있으십니까?
갑니다.
시스템 작동 중.
어와, 바탕뼈!
마누라 본부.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어와, 바탕뼈!
무선 교신기 가동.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미네랄이
갑니다.
무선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전진
교신기 가동.
예.
확인했다 본부.
앞으로. 이동.
예.
골리앗 가동. 확인 완료.
호우, 그 정도쯤이야.
이동. 목표 위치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이동.
문제 없습니다.
이동.
네, 갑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아, 미친.
문제 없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갑니다.
골리앗 가동.
명령을
무선 교신기 가동.
준비 끝났습니다.
이렇게 싸울 수가 없어?
시스템 작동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기꺼이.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동.
어와, 바탕뼈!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목표 설정.
마누라 본부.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준비 끝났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갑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계획 있으십니까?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갑니다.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계획 있으십니까? 말씀하시죠, 대장님. 뭐랄까요?
목표 위치는
말씀하시죠, 대장님.
SCV 준비 완료.
예. 네, 갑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예.
통신 개시.
끝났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문제 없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갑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마누라 본부.
예.
업그레이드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말씀하시죠, 대장님.
마누라 본부.
알겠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어와, 바탕뼈!
확인했다 본부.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마누라 본부.
계획 있으십니까?
갑니다. 기꺼이.
예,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진 앞으로.
작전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위치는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갑니다. 위치는 목표 설정.
작업 끝.
무선 교신기 가동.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예.
SCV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마누라 본부. 무선 교신기 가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어와, 바탕뼈!
SCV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네, 갑니다.
SCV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통신 개시.
부속 건물 완성.
말씀하시죠, 대장님.
시스템 작동 중.
네, 갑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시겠는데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이동.
거긴 못 치겠는데요. 뭔가 있어요.
호우, 그 정도쯤이야.
듣고 있습니다.
예. 뭐랄까요?
SCV 준비 완료.
예.
무선 교신기 가동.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업 끝. 알겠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SCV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시스템 작동 중.
호우, 그 정도쯤이야.
예, 대장님. 작업 끝.
예. 계획
무선
갑니다.
명령을
있으십니까?
교신기 가동.
내리시죠.
계획 있으십니까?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예.
골리앗 가동.
SCV 준비 완료. 작업 끝.
골리앗 가동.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통신 개시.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뭐랄까요?
SCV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호우, 그 정도쯤이야.
SCV 준비 완료.
무선 교신기 가동.
갑니다. 목표 위치는
마누라 본부.
뭐랄까요?
목표 설정.
통신 개시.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을
말씀하시죠,
골리앗 가동.
내려주십시오.
대장님.
부속 건물 완성.
문제 없습니다.
이동.
작업 끝.
기꺼이.
네, 갑니다.
확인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예.
작업 끝.
말씀하시죠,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알겠습니다. 뭐랄까요?
작전 준비 완료.
마누라 본부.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무선 교신기 가동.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예.
아군이
명령을
무선
공격받고
내려주십시오.
교신기 가동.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좋아, 바탕뼈!
갑니다. 목표 위치는
확인 완료.
뭐랄까요?
준비 끝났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확인했다 본부.
말씀하시죠, 대장님. 좋아,
목표
무선
바탕뼈!
설정.
교신기 가동.
작전 준비 완료.
뭐랄까요?
시스템 작동 중.
예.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말씀하시죠,
시스템
전진
대장님.
작동 중.
앞으로. 목표 설정. 전진 앞으로.
네, 갑니다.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무선 교신기 가동.
계획 있으십니까?
기꺼이.
통신 개시.
목표 위치는 갑니다.
뭐랄까요? 말씀하시죠, 대장님.
시스템 작동 중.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아, 바탕뼈!
기꺼이.
마누라 본부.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마누라 본부. 무선 교신기 가동.
어와, 바탕뼈!
탐사 준비 완료.
호우, 그 정도쯤이야.
갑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마누라 본부.
어와, 바탕뼈!
목표 위치는
확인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네, 갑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시스템 작동 중.
수신 중입니다. 본부.
마누라 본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확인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연구 완료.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작업 끝.
호우, 그 정도쯤이야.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부속 건물 완성.
통신 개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작업 끝.
네, 갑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통신 개시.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어와, 바탕뼈!
시스템 작동 중.
수신 중입니다. 본부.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화면 잡혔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계획 있으십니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위치는
마누라 본부.
작전 준비 완료.
마누라 본부. 수신 완료.
예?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위치는
계획 있으십니까?
준비 끝났습니다.
예?
수신 중입니다. 본부. 목표 설정.
예?
마누라 본부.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시스템 작동 중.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수신 중입니다. 본부.
뭐랄까요? 말씀하시죠, 대장님. 뭐랄까요? 문제 없습니다.
무선 교신기
아,
예?
가동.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뭐랄까요?
화면 잡혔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예? 계획 있으십니까?
골리앗 가동.
아군이 공격받고
출동합니다.
뭐랄까요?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명령을 주십시오. 화면 잡혔습니다. 갑니다.
작전 준비 완료.
갑니다. 목표 설정.
예?
통신 개시.
목표 위치는 명령을 주십시오.
무선 교신기 가동.
목표 설정.
마누라 본부.
뭐랄까요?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계획 있으십니까?
목표 설정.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 확인.
이동.
뭐랄까요?
화면 잡혔습니다. 목표 설정.
예?
명령을 주십시오.
계획 있으십니까? 말씀하시죠, 대장님.
에너지가 공격받고
목표 설정.
계획 있으십니까?
있습니다.
갑니다. 아, 반갑습니다.
뭐랄까요?
사령관님.
문제 없습니다.
작업 끝.
목표 위치는 수신 중입니다.
예?
본부.
계획 있으십니까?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말씀하시죠, 대장님.
전진 반갑습니다. 앞으로. 사령관님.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수신 중입니다. 본부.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계획 있으십니까?
잡혔습니다.
마누라 본부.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출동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확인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목표 설정.
완료.
목표 설정.
명령을
주십시오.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수신 중입니다.
통신 개시.
전진 앞으로. 목표 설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전진 앞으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이동.
뭐랄까요?
목표 설정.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수신 중입니다. 본부.
갑니다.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명령을 주십시오.
기꺼이. 전진 앞으로.
화면 잡혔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목표 위치는 갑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수신 중입니다. 본부.
전진 앞으로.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이동. 전진 앞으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갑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골리앗
목표 설정.
말씀하시죠, 대장님.
갑니다.
골리앗 가도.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말씀하시죠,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잡혔습니다.
갑니다.
대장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골리앗 가도.
계획 있으십니까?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위치는
계획 있으십니까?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목표 위치는
반갑습니다.
완료.
사령관님.
거긴 못 치겠는데요.
말씀하시죠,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탐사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도.
말씀하시죠, 대장님. 예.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 정도쯤이야. 문제 없습니다.
골리앗 가도.
뭐랄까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계획 있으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도.
명령을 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화면 잡혔습니다.
골리앗 가도.
명령을 주십시오.
시스템 작동 중.
목표 설정. 전진 앞으로.
시스템 작동 중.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그렇게 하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작합니다.
확인했다 본부.
이동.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골리앗 가도.
수신 중입니다.
시스템 작동 중.
본부.
알겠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통신 개시.
사령관님. 출동합니다.
수신 완료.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마누라 본부.
시작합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화면 잡혔습니다.
확인했다 본부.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골리앗 가도.
기꺼이.
무선 교신기 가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통신 개시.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시스템 작동 중. 시스템 작동 중.
기꺼이. 이동.
무선 교신기 가동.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통신 개시.
목표 설정.
골리앗 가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꺼이. 이동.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목표 확인 완료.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마누라 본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통신 개시. 시스템 작동 중.
기꺼이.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시스템.
휴, 빡친다, 진짜.